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 진상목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독일 삼 사 중 가장 인기가 많은 벤츠의 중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 차량 현존하는 매물 중에서도 시세를 파괴하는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벤츠의 E클래스 이이공 디 포매틱 아방가르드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제 카성비 중고차에서 이 E클래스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현존하는 매물 중에서도 이백만 원가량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이 차량 정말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 만큼 외관부터 엔진 미션 상태까지 굉장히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곧 다가올 겨울철에 꼭 필요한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안전성까지 겸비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복합연비 십오 킬로미터에 고속연비를 이십 킬로미터까지 뽑아내는 정말 괴물 같은 연비 효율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 제 카성비 중고차에서 현재 시세보다 이백만 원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 이 벤츠의 E클래스 차량, 오늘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기대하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의 E클래스 이이공 디 포매틱 아방가르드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칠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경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유 참방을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이 벤츠의 E클래스 차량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천칠백사십만 원, 천칠백사십만 원에 동급 대비 이백만 원이나 저렴한 금액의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관리하기 정말 쉬운 이 실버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전면부 유리 쪽도 보게 되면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간 부분이라던가 틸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바로 위쪽 상단부 쪽에는 이렇게 개방감 좋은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앞쪽 본네트라던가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크롬 그릴 또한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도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칠십 퍼센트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그 밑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도 당연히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 또한 굉장히 우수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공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천칠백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벤츠의 E클래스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도어 트립 쪽을 보게 되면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열선 시트, 그 반대쪽으로는 일, 이, 삼 번 슬롯 지정을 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깔끔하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옵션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비춰드리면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이렇게 썬루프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이나 레일 걸림 하나 없는 깔끔한 썬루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센터 fascia 쪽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주차 지지선과 함께 연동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이 풀 오토 에어컨과 그 밑으로는 디아이에스 조그 셔틀, 각종 미디어 퀵 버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전 차주분께서 핸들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관리를 잘 해주셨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트립차 컨트롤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편으로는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 적용되어 있고 그 바로 뒤쪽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이만 이천삼백사십팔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지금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들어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의 E클래스 차량 일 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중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림 측도 비춰드리면 이 열 시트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과 동일하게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의 E클래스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의 E클래스 이이공디 포매틱 아방가르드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칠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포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 노이즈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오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이 벤츠의 E클래스 차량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천칠백사십만 원, 천칠백사십만 원에 동급 대비 이백만 원이나 저렴한 이 벤츠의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가성비 있고 좀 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